매년 1월이면 헬스장이 붐비고 저녁을 굶겠다는 분들이 넘쳐납니다. 특히 뱃살이 고민인 우리 중년들에게 다이어트는 평생의 숙제죠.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의 다이어트 의지에 찬물을 좀 끼얹어야겠습니다. 만약 오늘부터 저녁 굶어야지라고 결심하셨다면 당장 멈추십시오. 50대, 60대에 무작정 굶어서 살을 빼는 건 나 오늘부터 급격하게 늙어버릴 거야 라고 선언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왜 중년의 다이어트가 젊은 시절과 달라야 하는지, 그리고 쭈글쭈글한 노안이 되지 않으면서 뱃살만 쏙 빼는 비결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을 때는 며칠만 굶어도 배가 쏙 들어가고 얼굴이 갸름해졌습니다. 피부 탄력이 좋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중년이 되어 식사량을 급격히 줄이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주인이 밥을 안 준다. 생존을 위해 에너지를 아껴라. 하고 말이죠. 이때 우리 몸이 가장 먼저 갖다 쓰는 에너지가 뭔지 아십니까? 뱃살 지방일까요? 아쉽게도 근육과 수분입니다. 지방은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고 유지비가 많이 드는 근육부터 분해해서 써버립니다. 그리고 피부를 지탱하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결과적으로 몸무게는 줄어듭니다. 하지만 거울을 보세요. 뱃살은 그대로 늘어져 있고 얼굴 볼살은 푹 꺼지고 눈가는 퀭하고 목주름은 자글자글해집니다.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빈티나게 늙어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의학적으로 말하는 급격한 노화 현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라고 하소연합니다. 억울하시겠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많이 먹어서 찐 게 아니라 태우지 못해서 찐 겁니다. 범인은 바로 기초대사량입니다. 40대가 넘으면 매년 근육량이 1%씩 줄어듭니다. 근육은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태우는 몸속의 보일러인데 보일러 성능이 떨어지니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아니 더 적게 먹어도 잉여 에너지가 남아 지방으로 쌓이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밥까지 굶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부족한 근육을 더 땔감으로 써버리니 기초 대사량은 바닥을 치게 됩니다. 결국 요요 현상이 오고 조금만 먹어도 살이 더 잘 찌는 살찌는 체질로 완벽하게 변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년 다이어트의 목표는 체중 감량이 아니라 근육 사수가 되어야 합니다. 첫째, 세끼 다 드세요. 단, 순서를 바꾸십시오. 무조건 굶지 마세요. 대신 식탁에 앉으면 밥부터 찾지 마시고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드십시오. 삶은 달걀, 두부, 생선 한 토막을 먼저 드시고 밥은 평소에 반 공기만 드시는 겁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근육 재료가 됩니다. 끼니마다 내 주먹 크기만큼의 단백질을 먹는다고 생각하세요. 두부 반모, 계란 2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유산소만 하지 마세요. 나 매일 만보 걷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이지만 걷기만으로는 줄어드는 근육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근육을 지키려면 저항 운동을 해야 합니다. 거창한 헬스장이 아니어도 됩니다. TV 보면서 스쿼트 10개, 설거지하면서 발뒤꿈치 들기, 소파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하루 10분만 주십시오. 그 10분이 여러분의 10년 젊음을 지킵니다. 이제 1월의 결심을 조금 바꿔볼까요? 올해는 OKG 빼야지가 아니라 올해는 허벅지 근육을 좀 키워야지로 말입니다. 나이 들어서 너무 마르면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약간의 뱃살은 있어도 팔다리가 단단하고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이 진짜 중년의 아름다움이자 건강입니다. 새해에는 굶지 마시고 잘 챙겨 드시고 조금 더 근육을 쓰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굶는 다이어트는 청춘에게 양보하시고 우리는 채우는 다이어트로 건강하게 예뻐집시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올해는 근육 부자 되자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서로 응원하면서 건강한 1월을 시작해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3분 책갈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